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은 베란다 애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요거는 지난번에 타서 쏙 들어갔더니 이제 검은색으로 변했어요. 탄자국이. 그때 금방 탔던 거라서 검질 않고 움푹 들어가기만 했던 것 같아요. 신기한 경험이네요. 지난번에는 그냥 들어가서 고기가 자국만 났었는데 이제야 검은 빛으로 변하네요. 탄데가. 요거는 이게 뭐지? 레드콘. 레드콘도 이런 모습으로 제가 커피 한 잔 마시냐고 잠깐 텀 있었어요. 많이 컸죠? 이게 상처난 애가 나가야 되는데 많이 나갔어요. 이렇게 손톱에 물도 들고 레드콘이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상처나고 다쳤대서 빨리 자라질 못하는 거죠, 이게. 그죠? 상처 아물고 그러느냐고 이런 화분에 심어줬는데 아직은 아주 작은 모습이에요. 요거는 아리엘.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 이게 변이가 일어나 가지고 외두였었는데 3두로 변한 거예요. 3두 군생으로. 참 신기한, 다육이 키우다 보면 신기한 경험이 많아요. 그냥 예쁘게 물도 잘 주고 있다가 변이가 일어나더니 이렇게 3두 군생으로 바뀌었답니다. 그래서 아리엘 이런 모습이에요. 붉은색으로 물드네요. 이것도 내려놓고 이쪽으로 옮겨놓고 물이 새롭게 새롭게 들고 있어요. 물이. 이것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고 연봉. 참 신기한 경험이에요. 이것도 꽃대 자른 애들이 이렇게 잘 자라는 거. 저는 연봉 금이 이렇게 자구가 3개를 따라서 정말 기분 좋아요. 저 요거는 라우일인제. 얘도 진짜 오래 잘 살고 있어요. 계속 얘도 적심 했거든요. 3두 군생에서. 근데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무척 오래된 아이예요. 얘도.
참 이거 잘 사는 거 보면은 참, 어떤 애들은 좀 오래되면은 빨리 죽는데 이런 경우는 뿌리를 다시 내려서 그런가 봐요. 굉장히 오래가죠. 이게 자기 뿌리로 그냥 있었다면은 금방 죽었을 거예요. 이제 중간에 이제 분갈이 하다가 뿌리 썩은 거를 잘라내고 다시 심으면 뿌리를 다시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젊은 뿌리가 돼가지고 그렇게 오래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 무척 잘 살고 있어요. 요건 릴리시나. 릴리시나는 잘 딱딱한 적이 별로 없어요. 얘는 물을 한 이틀에 한 번씩 줘야 되나 봐. 얘는 딱딱한 적이 없었던 릴리시나. 와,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지난번보다 또 자랐어요. 지난번엔 점점 이게 동그랬었잖아요. 위에가 이발한 것처럼 동그랬었는데 그 동그란 모습은 없고 위에가 벼슬처럼 쑥쑥 올라가요. 이제는 진짜 잘 크네요. 철화들이 놀라울 정도로 잘 커요. 너무 멋있죠. 손톱에 반해서 샀는데 손톱이 아직 진하진 않아요. 아직 어린애들 나오는 거라서 진하진 않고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자라고 있어요. 쑥쑥쑥 자라요. 에케문스톤도 많이 자랐어요. 물도 들고. 요거는 물도 안 빼고 많이 자랐네요. 예쁜데요. 단단하네요. 그래도 에케문스톤이 물이 많이 들었다는 거. 요거 파랑새. 파랑새도 이제 초록하더니 좀 나아졌네요. 손톱끝이 핑크색이고 아주 괜찮아졌어요. 요것도 뿌리를 다시 내린 거라서 이제 건강해요. 다 적심한 아이들이라 이거는 안 했나 보다. 이것만 했나 보다. 같이 합식하면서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라자아가는 완전 초록초록하고요. 요 레드핑클 초록함이 많이 나왔죠. 얘 자란 거 보세요. 쑥쑥 자라요. 얘가 생어리 쑥쑥 자라가지고 딱딱하네요. 여기가 자라 나왔는데 그래도 요건 약간 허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색감이 있어요. 남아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자란 건데 이렇게 자란 거거든요. 여기가 쑥 나온 애들이. 그래도 색을 초록색으로 안 빼네요.
그대로 자라나왔어요. 이 속에서 생장점에서 초록한 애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성장하느냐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때는 아주 밉진 않네요. 전체 빨갰던 애가 이런 정도로 물을 뺐네요. 이 쌩얼이 크면 얼마나 커지는 걸까요, 이게? 와, 진짜 많이 커가지고 전에는 전혀 잘 안 보였었거든요. 작아가지고. 이쪽에도 쌩얼이 있구나. 양쪽으로 레드핑클이 이런 모습으로 자라고 있답니다. 또 이것도 물렁에 다 물을 전부 다 줬는데도 물이 충분치 않았던 거죠. 얘도 많이 자랐네요. 환엽 조커, 환엽 조커, 블랙 조커, 환엽 블랙 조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짧아져 가지고 너무 커서 그랬나 그랬는데 여기에 이제 하엽으로 나가겠죠. 그죠? 여기 이렇게 짧아졌는데 다 이렇게 잎장이. 이것도 적심해서 심은 창입니다. 회춘하고 있어요. 뿌리를 다시 내려서 <laughs> 요 실크베일 좀 보세요. 점점 초록색이 더 올라오죠. 이야, 오렌지빛으로 계속 지속하고 있더니 여름에는 어쩔 수 없네요. 다 초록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루비도나 하엽이 생겼어요. 하엽이. 와, 사이즈 정말 크게 만드네. 위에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컸고요. 물은 하나도 안 들고 쏙 빼고요. 루비도나 두 포트 합식한 루비도나. 어휴, 무진장 컸다. 목대가 생겨나고 있어요, 이게. 와, 루비도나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제이드스타죠, 이게. 제이드스타. 많이 컸죠, 얘가. <laughs> 진짜 많이 컸어요, 얘. 진짜 어떻게 저렇게 생기는지 이해할 수 없는 모양입니다. 하나를 적심했으니까 얘는 그냥 놔뒀거든요. 적심한 아이들은 아직 얼음땡하고 있고요. 제이드스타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나나후크미니가 아주 제대로 제대로 크고 있어요. 딱딱해졌어요. 이야, 죽을 둥 살둥 했었는데 많이 커졌네요. 그리고 사이즈도 많이 키우고 예뻐졌어요.
단단해져서 예뻐졌어요. 나나후크미니. 러블리로즈는 항상 그 모습을 유지하고 예쁘죠. 요거는 아주 다글다글 그냥 예쁘네요. 러블리로즈는 그 모습 그대로 있고요. 잘 물도 안 드는 애들이니까 얘네들은 물이 들어야 약간 핑크색 그 정도고 물이 잘 안 들어요 얘네들은. 이런 모습으로 잘 살고 있답니다. 요거는 스펙스도 잘 살고 있고요. 요거는 점점 눕는 에보니 진짜 많이 누웠죠. 눕는 애들이 많아요. 얘는 자구도 안 달고 누운 거예요. 다른 애들은 자구를 달았으니까 눕지만은 얘는 괜히 눕는 거죠. 이렇게 희한하네요. 속에서 뭐가 나오는 건지 아직 보진 못했는데 한없이 누워요. 색깔이 노란색이었었는데 이제는 초록으로 연두빛으로 다 바뀌고요. 와, 그렇게 노랗게 예쁘더니 물을 뺀 거겠죠, 얘가. 그러니까 딱딱하네요. 아주 딱딱하기는 엄청 딱딱해요. 펄민트 응애가 잔뜩 껴서 이파리를 다 뗐더니 여기가 벌써 떼준 자리에 얘네들이 벌어지면서 크네요. 여기를 메꿔주네요. 여기가 텅 비었었는데 떼줘서 펄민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올해는 제발 물 좀 들어라 제발. 물이 잘 안 드는 펄민트. 요거는 레드폴로 많이 컸어요. 이쁘죠? 많이 자랐어요. 그냥 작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있더니 많이 자랐네요. 좀 말랐어요. 얘도. 물을 조금씩 밖에 안 줬더니 물 반응이 없어요. 요거는 백야. 요거는 약간 물 반응이 있는데 예뻐지고 있어요. 그 색깔이 이것도 저것도 아니더니 많이 예뻐졌어요. 백야. 요거는 아마빌레. 요거는 모닝듀. 모닝듀가 이쪽에서 볼 때는 이런 모습이네요. 한쪽으로만 얼굴이 다 나왔어요.
초록색이 된 파스텔 유엔의 진주도 이상해지고요. 그래서 이제는 다 애들이 물을 빼가지고 다 초록으로 돌아갔어요. 야, 저거 레드 샴푸, 샴페인, 레드 샴푸가 아니라 레드 샴페인이 멋있네요. 물이 조금씩 뒷장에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사이즈는 어마어마하고요. 그래서 걸이대 애들이 물을 다 빼고 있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